떡볶이를 <clears throat> 만들어서 가져가려고 그래요. 그래갖고 이거 게다리 국물에 게다리 넣었어요. 게다리 넣고 계란도 삶고 있어요. 그 여기다 어떻게 뭐냐, 국간장을 좀 넣겠습니다. 국간장을 좀 넣고, 아이고 이렇게 안 나와. 이렇게 국간장 한 숟갈 넣었어요. 그 다음에 진간장도 넣어. 아이고, 후창 넣어야 되는데. 진간장 넣었어요. 이제 계란이 이제 조금 더 뺄 거야. 그 다음에 뭘 넣냐? 고추장을 넣어야지. 고추장. 고추장. 음악을 꺼야지. 생각해 믿어요. 음악을 켜고 있었습니다. 고추장을 넣어야 됩니다. 간장 넣고 고추장 한 숟가락. 내가 쌀 떡볶이를, 아니 떡국떡을 넣으려는데 이 쌀 떡볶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물에 좀 담가놨어요. 내가 고추장 넣고 여기다가 계란도 지금 삶고 있습니다. 야, 됐냐? 계란을 삶고 있습니다. 떡볶이는 또 계란이 들어가야 되잖아. 그래갖고 이제 고추장을 한 숟가락, 고추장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 이것만 넣으면 되나? 고추장을 한번 넣고, 시원하라고. 여기다 뭐 넣냐? 하나의 육수. 육수 넣었어요. 무슨 육수지? 뭐 하여튼 무슨 육수 넣었어요. 하나를 넣는 거. 코인 육수. 그런 거. 코인 하니까 생각난다. 이거 넣고, 원래 양파가 남았어요. 양파가 남아서 양파 그냥 통째로 넣어. 우려만 내면 되니까. 양파를 통째로 좀 넣었어요. 안 자르고. 자, 이렇게 넣고, 육수 맛이, 그렇게 맛있는지 안 맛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직 떡도 안 넣고 설거지 해야겠네. 파도 썰어야지. 그럼 요쯤에서 오뎅을 넣습니다. 오뎅을 넣어야 또 오뎅에서 우러나는 맛이 있기 때문에 오뎅을 넣어. 이따가 게살은 게다리가 있는 거는 이제 꺼내 놓을 거예요.
그러면 파를 썰어 넣어야지. 또 파가 있어야 또, 아, 그 파가 왜 이렇게 두꺼운 거야, 근데? 파를 하나 사야겠네. 보니까 파가 너무 두껍네. 자, 이것도 여기다가 버려. 그래서 넣을 건도 없잖아. 글쎄, 가만있어. 그 떡볶이에 파는 이건 안 들어가도 돼. 이거는 따로 넣었다가 어디다 넣나 이거를. 아이씨. 아, 더 좀 잘라야겠네. 떡볶이에 파는 파란 게 좀 들어가는 맛이 있으니까. 아, 마늘을 넣어야 되겠구나. 마늘. 마늘 넣어야겠네. 고춧가루 아닌데. 마늘 넣겠습니다. 마늘을 넣어보겠습니다. 뭐 가기도 전에 말이야. 더럽게 바쁘네. <coughs> 마늘을 넣으려면 마늘 전자레인지에 또 살짝 또 익혀야 돼. 아이, 바쁘다. 아침에 빨래도 돌렸답니다, 제가. 그렇게 얼마? 20초. 20초면 되겠지? 이거 안 눌렀나? 그래서 20초를 눌렀습니다. 그 다음에 계란은 그만 삶자. 얼만큼 삶았는지 잘 몰라. 알았어. 그러면 저 게다리가 음식물 쓰레기인가? 그걸 모르겠네. 게다리가 음식물 쓰레기인지. 게다리 이제 그만 빼. 어디 갔어? 게다리는 국물을 냈으니까 고춧가루 넣으려면 게다리를 빼야 됩니다. 게다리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국물은 충분히 난 것 같고. 이게 그냥 쓰레기인가 보다. 껍질이 이렇게 많아서 그냥 쓰레기네. 이게 음식물 쓰레기 아니네. 음식물 쓰레기인가? 게다리가 여기 여기도 게다리 하나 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벌써 국물이 너무 작은가? 아니야. 고춧가루 넣어야 됩니다. 고춧가루. 고춧가루.
다시다를 넣어야지. 아, 진짜. 가장 중요한 걸 잊어버릴 뻔했습니다. 다시다를 넣어야 됩니다. 이거. 그래, 다시다를 넣어야 또 어떤 맛이 나는 거지. 그래서 고춧가루를 넣겠습니다. 고춧가루 넣고 이거 아주 매운맛이라는, 너무 매운맛 먹으면 안 되지. 네, 떡국을 좀 넣겠습니다. 떡국? 아니, 떡볶이를 좀 넣겠습니다. 떡볶이를 한번 넣어서 익혀. 설탕을 넣어야지. 아, 설탕을 안 넣을 뻔했어. 떡볶이에 설탕이 꼭 들어가야지. 요 정도? 요 정도? 몰라. 하여튼 어느 정도 넣었어요. 이걸로 한번 뒤적거려 보겠습니다. 게다리가 하나 더 있다. 게다리가 하나. 오, 큰 게 있었네. 게다리 하나 더 있었어요. 국물용 게다리. 잘 익겠지? 마늘 안 넣었다, 마늘. 아, 뭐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잊어버려. 마늘 넣어야 돼. 어? 아이씨. 시작 버튼 안 눌렀네. <laughs> 시작 버튼을 안 눌렀다는. 아, 오늘 점심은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아, 맛있는데? 아니, 갑자기 맛있어졌어. 무슨 일이야? 깜짝 놀랄 일이네. 깜짝 놀랄 일이었어요. 아니, 마늘을 안 넣었는데 맛있는 건 뭐야? <laughs> 대박이다. 마늘을 안 넣었는데 맛있어. 아, 진짜. 뭐야. 아, 마늘을 안 넣었는데 맛있다는. 참, 진짜. 마늘 넣겠습니다. 마늘 넣고 이렇게 하고 가게 가서 전자레인지에 이게 얼음떡이라, 어이구, 얼음떡이라 약간 갈라졌어. 얼음떡이라 좀 갈라졌어요. 그래서 크레살이 이것도 냉동실에다 집어넣어야 됩니다. 마늘은 냉동실로. 이 고춧가루가 매운 고춧가루라는데, 가위로 손으로 자르려는데 잘라지지가 않아. 매운 고춧가루도 좀 써보겠습니다. 우리 딸이 엽기를 좋아해. 난 너무 매워서 못 먹겠더라. 아, 이거 비누로. 아, 저걸 안 가져왔네. 계란을. 이게 너무 크니까 반씩 자르자. 한 입에 안 들어갈 수도 있어. 짓이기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로 잘라질 게 아닌데? 잘라는 잘 진다. 이거 실리콘이 이게 약간 힘이 없는데 잘라지네. 이렇게 한 입으로 들어가게. 이거 너무, 너무 끓으면 안 돼. 너무 크면 한 입 먹다가 흘려. 나는 흘리더라고, 이게 약간 큰 거는. 어딘가 모자라! 피가 모자른 게 아니야. 뇌가 모자라. 뇌가 모자르고 있습니다. 내가 모자른 여자! 아휴, 살아있는 게 다행이야. 아주 살아있는 게. 잘 만들었어? 이게 좀 졸아들어야 되는데 떡이 약간 어떻게 됐어? 아니, 이거 매운 고춧가루, 잠깐. 매운 고춧가루를 이거 잘라놓고 이거 한번 넣겠습니다. 조금만 넣어. 무서우니까. 무서워. 매운 거 무서워. 여기다 넣어야겠다. 그래서 이제 파만 집어넣으면 되나? 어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마늘도 넣고 매운 고춧가루도 넣고. 떡의 상태가 안 좋아. 얼은 거를 해갖고 약간 갈라졌어. 떡이 보이나? 이게 갈라졌어요. 떡의 상태가 그렇게 먹고 싶어지는 떡의 형태는 아니지만 어쩌겠어. 떡이 다 갈라지고 지랄이야. 오늘의 그 나의 점심은 떡볶이입니다. 갑자기 떡볶이가 먹고 싶어졌어요. 자, 게껍질에 괜찮다는 뭐야, 씨. 국간장, 진간장, 고춧가루, 마늘. 그러면 다 되는 거지 뭐. 그래서 파도 집어넣어. 활용점정 파. 그래서 계란을 또 이거. 어 뜨거. 어 뜨겁습니다. 어 뜨거. 어 뜨거. 계란이 아직 뜨거워. 우리 딸한테 물어봐야지. 떡볶이를 먹어볼래? 이렇게. 떡볶이를 했답니다, 엄마가. 자, 오늘의 점심은 떡볶이입니다. 떡볶이를 아주 잘 만들었다는, 그냥 대강 만들었어요. 이제 떡볶이. 떡볶이의 형태가 어떠냐? 괜찮나요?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끝! 아니야, 끝 하면 안 돼, 이제.